샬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학교생활 잘했네요. 한 주 동안도 열심히 학교 다니느라 참 고생이 많았어요. 이번 주는 날씨가 참 포근했는데요. 꽃들도 많이 피어나고 정말 봄이 온 것을 느낄 수 있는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내일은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 학교 다니는 동안 좋은 날씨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로 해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읽기 잠언서 26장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눈으로 보고 느끼며 학교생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서를 읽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지혜를 얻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책을 펼쳐서 우리 잠언서 26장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한 절씩 읽도록 할게요. 잠언서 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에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말씀 읽기 정말 잘했어요. 어느덧 말씀 읽기 잠언서 읽기가 끝이 보이고 있어요. 벌써 26장을 읽었는데요. 이제 27장, 28장, 29장, 30장, 31장 5장만 더 읽으면 잠언서를 완독하게 돼요. 지금까지 함께한 우리 유년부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아주 훌륭해요. 우리 끝까지 매일 한 장씩 잠언서 읽기 잊지 말고 꼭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른손을 들어서 자신의 머리 위에 올리고요. 왼손을 자신의 가슴에 올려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읽은 말씀 하나도 잊혀지지 아니하고 머릿속에 기억되고 마음속에 새겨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지켜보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의 앞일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형통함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요셉과 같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귀히 여김을 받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번 주일은 종려주일로 드리게 될 거예요. 종려주일이 어떤 주일인지 알고 있나요? 잘 모르는 친구들이라면 이번 주 예배 꼭 함께 드리면 좋겠습니다. 유년부 친구들, 그거 알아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엄청 사랑하는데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훨씬 더 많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신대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안녕!